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삼공연애.
삼공연애 매트입니다.
안녕하세요. 패트입니다.
오랜만에 왔어요.
네.
그동안 좀 쉬어가지고 <laughs> 다시 채널에 영상을 많이 올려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음, 네.
오늘은 무슨 얘기 할 거죠?
오늘은 이성이 진짜 빨리 질리는 사람.
질리는 사람?
어.
음,
이거를 보고 이것만 안 하면 이제 좀 질리지 않게 할 수 있겠죠.
남자든 여자든?
음, 음, 음.
뭐가 있나요?
근데 남자가 생각하는 거 한번 먼저.
남자가 생각하는 질리는 여자?
음,
아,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한 사람.
음, 음,
감정 기복이 너무 심하면 그 감정을 맞춰주는데 남자가 에너지를 다 쓰니까 뭔가 피곤해지고 피곤하면 또 안 만나고 싶고 그게 그럼 질리는 거지.
음, 음. 하긴 맞아.
아, 또 저래 약간 이러면서.
약간 뭐 감정기복 예를 들면, 너무 이렇게 심한 사람.
예를 들면 아니 그냥 가만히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막 짜증내고 왜 그런 말 하냐 그러고 아무 의미도 없는데.
음,
아니 아무 의미도 없는데 괜히 자기 혼자 의미 부여해가지고 그럼 물어보면 되는데 물어본 다음에 지가 말이 맞다고 자꾸 우기고 그럼 좀 짜증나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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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물어봐서 아니라고 하면 아닌 거지. 무슨 말인지 알지? 음. 그러니까 그렇게 감정 기복 심한 사람 좀 피곤하잖아.
음,
그냥 그러려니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러려니 안 하고 감정 기복이 너무 크면 그 여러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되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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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하긴.
음.
여자도 근데 그런 남자 싫어하는 것 같아.
그지, 당연하지.
응, 응, 응.
피곤하지. 여자나 남자나 내가 볼 때 질리는 건 똑같아.
맞아.
음.
나는 약간 통제하려는 사람.
아, 맞아.
그러니까 뭐 약간 나는 뭐 오늘 이걸 먹고 싶어.
음.
근데 아니야, 너 그거 몸에 좋으니까 이거 먹어. 이런 식으로 약간 통제하려고 드는 사람 있잖아.
통제하는 사람.
응.
아.
내가 몸에 좋은 거 알아. 그치만 내 마음은 뭐 감자튀김 먹고 싶어. 근데 안 돼. 너 샐러드 먹어. 이런 식으로 자기가 나를 통제하려는 사람 있잖아.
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는 자기 알아서 먹는 거지 뭘.
응, 응. 그래, 그런 사람은 좀 보면 좀 빨리 질리는 것 같아.
음. 그러니까 자꾸 뭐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그러고.
응,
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 상대방 말을 안 들어주는 거잖아, 이거는.
응,
그러니까 자기 할 말만 하고.
응,
난 그것도 약간 질리는 사람 특징인 것 같아. 그러니까 상대방이 원하는지 뭔지를 파악할 생각 안 하고 그냥 자기 멋대로 하고 막 자기 말만 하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만 하는 사람들 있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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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런 사람들이 내가 볼 때 쉽게 질린다. 그러면 당하는 입장에서는 그 사람이랑 말하고 싶지가 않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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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내가 할 말을 다 해도 내 말은 듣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야.
응, 맞아.
그럼 질리지.
또 그런 사람. 약간 뭐든지 같이 해야 되는 거.
어떤 사람? 아, 각자의 시간이 없는.
어, 어, 어.
아, 진짜, 진짜 그건 최악이야, 최악.
근데 둘 다 그런 사람이면 괜찮은데, 근데 그런 인간이 있을까?
아, 계속 같이 있고 싶어 하고.
없을 것 같아.
그니까, 그니까. 이게 뭐 정도의 차이겠지만, 그 자기의 시간이 뭐 어느 정도 있어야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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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근데 막 그걸 존중 안 해주고 운동도 같이 해야 되고 뭐 할 때도 같이 해야 되고 밥도 같이 먹어야 되고 무조건 다 같이 해야 된다고 하는 사람 있잖아.
그지?
그리고 막 연애를 하다 보면 일주일에 나는 무조건 10번, 아 다섯 번은 만나야 돼. 이렇게 좀 이렇게 항상 같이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니면 나는 한 하루 이틀만 데이트하고 나머지는 나만의 시간 갖고 싶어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.
음.
응.
근데 이제 서로 맞춰가는 거겠지만 이제 모든 걸 같이 하려는 사람은 좀 질릴 것 같아.
음,
어쨌든 시간이 이렇게 지남에 따라서 익숙해지는 건 좀 당연한데 그 시간을 계속 너무 많이 같이 보내면 좀 질릴 것 같아.
음. 그러니까 좀 같이 보내면 노는 거밖에 없잖아.
응,
근데 뭐 같이 막 책 읽고 막 이러는 건 괜찮은데 막 같이 놀고 술 마시고 이것만 맨날 하면은 이제 그 사람이 변화가 없잖아.
응, 그치.
그럼 질린다? 그러니까 사람이 좀 어제 만났을 때보다 오늘은 아니더라도 한 작년에 만난 거보다는 올해가 어 얘는 많이 달라졌네, 많이 성장했네, 아니면 올 뭐가 좋아졌네, 아니면 뭐가 많이 달라졌네, 좋아하는 게 달라졌네, 취미가 달라졌네 이래서 인간이 좀 새로워져야 되는데 볼 때마다 똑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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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진짜 질리지.
그치. 그럴 것 같아.
음.
한번,
그래서 약간 자기 개발을 못하는 것도 내가 볼 때 질리는 요소야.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만의 시간으로 자기를 만드는 시간이 필요한데 그거를 안 하는 순간 상대방은 질려버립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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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런 것 같아.
음,
정리해보면은, 뭐든지 같이 하려는 사람, 자기 개발하지 않는 사람, 그리고 감정 기복이 심한 사람, 그리고 뭔가 통제하려고 하는 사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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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런, 어, 자기 하면서, 맞아, 맞아.
그 자기 할 말만 하는 사람. 어, 너무 질리지.
대화를 해야 되는데, 이제 자기 입장만 얘기하면 좀 질릴 것 같아.
음, 맞아.
이런 것들을 좀 피해서, 어, 하면은 좋을 것 같다.
음. 오늘 질리는 사람 특징 얘기해봤는데 진짜 질리네요, 생각만 해도. 그럼 안녕.
여러분들은,
<laughs> 뭐 할 말 있어?
아니, 여러분들은 이런 거 피하셔가지고, 이제 좀 질리지 않는 새로운 연애를 하시길.
바랍니다.
네, 안녕.